정범모와 베넷입니다. 이 구 빗맞은 타구, 느린 땅볼, 맨손 캐치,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공을 놓칩니다. 그리고 볼 빠진 사이에 주자가 홈으로, 홈에서 세이프.
아, 지금 뭐 양성우 선수의 재치 있는 베, 베이스 러닝이에요.
네, 선취 득점 한화 이글스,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. 투 and two 끌어당깁니다. 오른쪽 빠져나갔습니다. 삼 루 주자 송광민 득점, 그리고 한 명의 주자가 홈으로 호잉까지 들어왔습니다. 스코어 삼 대 영, 이성열의 이 타점 적시타입니다.
아, 지금 뭐 잘 쳤네요. 자, 몸쪽으로 형성되는 변화구인데 뭐 이성열 선수가 앞선 스윙은 좀 다소 큰 스윙이 나왔거든요.
네,
자, 지금은 짧게 컨택하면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그렇습니다. 우익수 앞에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두 명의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였던 이성열. 투 스윙 삼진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삼진. 팔삼진 다섯 개째 키버스 샘슨. 네. 풀카운트 바깥쪽 들어옵니다. 루킹 삼진.